수원 블루윙스의 오늘 베스트 11, 골키퍼의 정성룡, 수비라인의 곽광선, 홍철, 민상기, 신세계, 미드필더 서정진, 이용래, 오장은, 김대경, 산토스, 그리고 원톱에 조동건 선수가 나서고요. 이에 맞서는 전남 드래곤스입니다. 골키퍼 김병지, 수비라인의 김동철, 김태호, 임종훈, 이승희, 미드필더 이중건, 박준태, 박용재, 신동훈, 전현철, 그리고 이종호 선수가 공격을 이끌겠습니다. 공을 살려냅니다.
잘 올라왔죠?
문전으로 올라오게 헤딩!
네!
박스 다시 한번 걷어내고 있는 전남입니다.
자, 오, 네.
김병지 선방.
승리를 향해 달려가 축배를 들어봐 움직여 더 움직여봐 We rock to the bottom. Let's go, let's go 모두 수원으로. Big bird 속에 모두 모여 손을 들고 Big scream, make it hot. Big scream, make it loud. 하나 되는 수원 속에서 소리를 질러 say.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 홍철의 왼발 달려 들어가면서 그대로 슈팅! 김병지가 몸을 날립니다.
네.
중앙으로 연결을 시켜줬고요. 하지만 수원 삼성이 공을 따냈고 역습으로 이어나갑니다.
그렇죠. 네.
앞쪽으로 왼쪽 측면.
자, 중앙 쪽에 보강이 빨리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
일단 열렸죠? 자, 중앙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세밀하게 나가야 되는데요.
자, 돌아서면서 두 명이 협력 수비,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
네. 뚫어냈어요. 자, 다리 사이로요.
박스 안쪽까지 문전으로 올라왔고 여기서 공격수 머리까지 연결이 되지 못했어요.
자, 올라왔는데요. 오, 네. 좋은 시도였어요.
김태호가 이번에 오른쪽 측면으로 전현철. 자, 끝까지 달려가 봅니다. 아직 공 살아있죠? 전남이 공격권 이어가고 있고요. 뒤쪽에 이승희가 왼쪽 측면에 박준태 앞쪽으로 찍어 차줍니다.
네. 자, 숫자 많은데요.
일어섰어 왼발 슈팅까지.
네.
일단 수원 삼성 전반전에선 좌우측 측면 공간을 활발히 활용을 하면서 일단 크로스보다는 각도를 좁혀 들어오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그렇죠. 자, 좋은 컨트롤인데요.
가운데 연결이 됐습니다. 서정진인데요. 그대로 왼발까지!
서정진이죠. 오, 네.
같은 힘을 쓰더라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이 결국 밸런스가 좋았을 때의 장점입니다.
천천히 중앙으로 이동해봅니다.
그렇죠.
이용래가 이어받았고요. 그대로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슛!
오우, 네.
크로스바 살짝 벗어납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열려 있었고 이용래가
지금 선택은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수원이 중앙 쪽에서 이용래 전진 드리블 그리고 측면에 나간 이후에 크로스 연결까지 이 부분은 굉장히 매끄러운 연결 템포고요.
네.
네, 잘 끌고 들어갔죠.
자, 밀고 올라옵니다.
네.
산토스까지 연결이 됐고요.
자, 각도 열렸는데 산토스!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수비수 맞고 박준태가 걷어냅니다.
날개를 펴라, 날개를 펴라, 우리들을 봐라. 땅을 보지 마, 땅을 보지 마, 우리들을 봐라. 세계
보고 있었긴 했지만 수원으로서는 다소 좀 이번 상황에 좀 분명히 아쉬움은 있겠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코너킥입니다. 문전으로 감아 들어왔고요. 수비수 머리 맞고 이선에서 공 따내고 있는 수원삼성 그대로 오른발 슛!
자, 우, 네.
골키퍼 펀치 김병지 선방! 서정진의 오른발 슈팅. 자, 기습적인 슈팅이 나왔고 김병지의 멋진 선방이 있었습니다. 왼쪽 측면에 있는 민상기 돌아섭니다. 볼 연결됐고요. 김대경 왼쪽 측면에 홍철까지 좁혀 들어가면서 땅볼 패스 걸려 넘어집니다.
네.
자, 하지만 휘슬 울리지 않았고 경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계속되고요.
공 살아있어요.
자, 바로 수비 좋습니다. 바로 수비 조동건이죠.
조동건 앞쪽으로 찔러주고 오장은 자, 다시 한번 수원입니다.
네. 자, 오장은인데 다시 가나요, 선수네.
오른발 벗어납니다.
우, 네.
조동건의 오른발.
숨이 차올라, 숨이 차올라, 우리들을 믿어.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들을 믿어. 세계 향해.
오른쪽 측면에서 두 번째 코너킥 올라갑니다. 문전에 올라갔고 머리까지 연결됩니다만 왼쪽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자, 우.
조동건.
곽광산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좋았어요. 거리 조절도 좋았고 이렇게 빠른 스피드가 있는 선수들에게 공간을 허용하면 당합니다.
네,
네.
밀고 들어오면서 오른발 슈팅까지 연결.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수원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자, 서정진과 박용재의 격한 몸싸움이 있었고 빠르게 이어가고 있는 수원 삼성입니다.
빠르게 가고요. 자, 각도 열렸습니다.
중앙으로 연결이 됐는데요.
열렸어요.
산토스입니다. 김대경이 중앙으로 다시 한번 찔러줬고요.
자, 네.
조지훈 다시 한번 오른발!
오! 김병지 슈퍼세이브!
김병재 멋진 선방이 터져나옵니다.
골대 향해 달려와도 뒷걸음치지 말고 적진을 향해 달려 폭풍처럼
다시 한번 홍철이 던집니다.
그대 뒤엔 우리가 있어.
앞쪽으로 길게 반대편의 선수를 겨냥했는데요. 서정진 돌아서면서 그대로 왼발 슈팅까지.
잘 돌아갔어요. 네.
하지만 빗맞고 말았습니다. 조지훈이 이어받았고, 자, 중앙으로 연결. 공 살아있죠.
자, 네.
조동건인데요. 뒤쪽에는 서정진이 있습니다. 두 명의 수비수.
아, 잘 돌았어요.
자, 그 사이를 비비고 나갔어요.
네.
자, 박스 안쪽까지 침투가 됐고 그대로 오른발 다시 한번 살아있는 왼발!
뒷볼 살아있고요. 네. 가죠! 네, 김병지 세이브.
김병지 정면 슈퍼 세이브 나옵니다.
네, 그 전에 파울 선언됐어요.
자, 그 이전에 주심의 휘슬이 울렸군요.
아, 서정진의 지금 턴은 뭐 엄청났습니다.
네.
푸른 전사 마침내 적군들이 우릴 향해 무릎 꿇어 더욱더 몰아붙여 적진을 향해 달려 폭풍처럼 몰아쳐라. 그대 뒤엔 우리가 있어. 그라운드를 휘저어라. 수원아 공격하라.
아,
역시 좁은 공간에서 이 서정진 선수의 몸놀림이 다른 선수들에게 슈팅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런 개인 능력이 결국 수비의 조직을 좀 깨는 역할을 하고 거기서 만들어진 공간에서 슈팅!
네. 다시 한번 이번에는 산토스의 왼발입니다. 자, 왼쪽 측면에는 김태호가 따라 들어가고 있고,
네, 적극성 좋아요.
하지만 공 살려냈습니다.
다리 사이로 빠졌고요.
자, 중앙에 연결이 됐죠.
슈팅각도 열렸는데요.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요! 옵사이드예요.
정성룡이 넘어지면서 잡아냈습니다.
네. 그대로 진행이 되고요. 네.
젊은 영건들을 투입해서 사고를 한번 치겠다라고 호언장담했었는데 아직까지 양팀 모두 골 침묵 0대0으로 팽팽히 맞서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입니다.
자, 크로스 각도 열렸는데요.
크로스 반대편으로 올라갔고요.
주평강인데요.
그대로 헤딩!
네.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추평강이 큰 키를 이용해서 머리까지 연결시켜봤습니다만 홍철이 문전으로 띄워줍니다. 길게 올라가는 홍철의 프리킥, 아직 공 살아있고 산토스가 돌아서면서 오른발!
네.
공을 김병지 정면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이 순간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45분 경기도 마무리가 됩니다. 자, 후반전도 양팀이 치열하게 주고받는 공방전 끝에 아쉽게 오늘 경기에 골 침묵을 지키고 말았네요.